안녕하세요. 발토앤제이의 제이입니다. 제가 지금 이제 보여드릴 영상은 2016년 제가 직접 키우는 팬케익 육지거북이 부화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지금 알을 여러 개 놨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세팅을 한 장면 보여드릴게요. 일단 인큐베이터 세팅은 온도는 28도, 그리고 습도는 한 80% 정도로 세팅을 했는데, 팬케익 육지거북이 같은 경우에는 온도랑 습도 편차를 꽤 많이 줘야 돼요. 중간중간에 온도랑 편차를 계속 바꿔서 세팅을 해야 돼가지고 좀 난이도가 높은, 부화 난이도가 높은 거북이들이죠. 지금 보시는 거북이는 제가 키우는 팬케익 육지거북이 수컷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또 뒤에서 보시면 모든 육지거북이들 수컷은 다 비슷하지만 꼬리가 굉장히 두껍고 길어요. 그래서 다음에 나오는 암컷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좀 더 확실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두껍고 길죠, 꼬리가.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북이가 바로 암컷입니다. 실제 산란을 한 개체고요. 사이즈는 한 20cm에서 한 25cm 정도가 되고요. 얘의 꼬리를 한번 보시면 암컷은 수컷이랑 비교했을 때 꼬리가 굉장히 짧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배설강 모양도 동그랗게 나와 있죠. 이렇게 세팅을 하고 한 6개월 정도가 지났는데요. 6개월 정도가 지났을 때 이제 알에서 조금씩 변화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아래 이제 후레쉬로 비춰봤을 때 거북이 이렇게 형체가 보이죠, 가운데. 그리고 밑에는 아직까지 좀 투명한데 시간이 조금 더 지날수록 이 투명한 부분이 점차 사라지고 이제 완전히 불투명하게 됐을 때가 이제 육지거북이가 이제 산란을 부화 임박했을 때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 달이 좀 지나고 났을 때 이제 거북이가 드디어 이제 알을 까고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거북이가 알을 깨고 나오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조그맣게 구멍이 나 있죠. 구멍이 난 거는 이제 거북이가 부리로 툭툭 알을 쳐가지고 구멍이 난 다음에 이제 이렇게 그때 이제 구멍을 뚫고 나면은 공기가 이제 안으로 들어가겠죠. 공기가 안으로 들어가면 알이 팽창을 하고 이제 그때부터는 거북이가 발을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때부터는 이제 발을 움직여서 알을 점차 깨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알이 중간에쯤에 보시면은 알이 여러 겹으로 돼 있죠. 알은 총 3겹으로 돼 있고요.
가장 겉에 면은 칼슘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안쪽에는 단백질로 구성된 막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 막이 굉장히 질겨요. 그래서 거북이가 한 번에 뿅 하고 나오는 게 아니라 거북이가 계속 계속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서 알을 점점 까고 나오는 건데요. 지금 이 영상도 실제로는 제가 한 8시간 정도 촬영을 했어요. 핸드폰 용량이 부족해서 몇 번을 지우고 지우기를 반복하다가, 그래서 제가 지금 편집을 해서 짧게 보여드린 건데, 실제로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거북이가 부화를 하기 위해서, 자기가 알에서 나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이제 거북이가 처음에 알을 깨고 나올 때 이제 난치, 즉 부리로 이렇게 툭툭 알을 쳐서 구멍을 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 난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라면서 점차 점차 사라지는데, 한 번에 뚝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사라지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 혹시나 거북이 부화하신 분들 난치가 떨어졌다고 해서 당황하시지 말고요. 당연하게 떨어지는 거니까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지금 보면은 거북이가 점차 이제 나오고 있죠. 지금 아까 처음이랑 비교했을 때 굉장히 많이 이제 알도 벌어지고 거북이 이제 모양도 보이죠. 이렇게 이제 거북이가 위쪽에 제가 X표 표시한 거 보이시죠? 이 X표가 등갑 쪽에 있는 게 정상이세요. 그래서 알을 부화시킬 때는 항상 이렇게 알을 항상 움직이지 않게 두셔야 되고요. 지금 이제 거북이가 막 나왔는데요. 느린 화면으로 다시 보실게요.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준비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거북이가 어느 정도 알이 벌어지고 나면은 한 번에 힘을 확 줘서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신기하죠? 이런 모습 보신 적 한 번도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뚜껑을 열어서 다시 한번 이제 거북이를 찍어 봤는데요. 지금 보면 이렇게 빨갛게 지금 나와 있는 게 난황을 흡수하는 자국이에요. 지금 원래 난황을 많이 보셨던 분들은 난황이 계속 노랗잖아요. 근데 이제 점차 난황을 흡수하면서 빨갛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배꼽처럼 아무는데요. 난황을 다 흡수하고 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밥을 주셔도 되세요. 난황에 모든 영양분이 있으니까 난황을 다 흡수한 다음에 그때부터 밥을 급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발토앤제이의 제이였고요. 지금 이제 굉장히 신기한 모습 지켜보셨는데요. 지금 준비하고 있는 육지거북이도 꽤 많아요. 지금 팬케익 육지거북이 알이 더 나와가지고 조만간 또 부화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이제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